오늘 은혜 받고 성취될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이십팔 장 칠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칠 절에서 십사 절. 여호와께서 너를 대적하기 위해 일어난 적군들을 네 앞에서 패하게 하시리라. 그들이 한 길로 너를 치러 들어왔으나 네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하리라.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네 창고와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이며 <clears throat> 여호와께서 네게 맹세하신 대로 너를 세워 자기의 성민이 되게 하시리니 이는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할 것임이니라. 땅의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이름이 너를 위하여 불리는 것을 보고 너를 두려워하리라. 여호와께서 네게 주리라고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서 네게 복을 주사 네 몸의 소생과 가축의 새끼와 토지의 소산을 많게 하시며 여호와께서 너를 위하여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를 여시사 네 땅에 때를 따라 비를 내리시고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리니 네가 많은 민족에게 꾸어줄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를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시며 위에만 있고 아래에 있지 않게 하시리니 오직 너는 내가 오늘 내, 네게 명령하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고 <clears throat> 지켜 행하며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그 말씀을 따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다른 신을 따라 섬기지 아니하면 이와 같으리라. 여호와께서 주시는 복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기로 합니다. <clears throat> 지난 주간에 무릎 꿇는 자의 복이라는 말씀을 받았습니다. 결국 우리가 말씀을 집중하는 이유가 순종하기 위해서 말씀이 집중되어져야 된다. 하나님께 무릎을 꿇는 자, 하나님으로부터 모든 것이 임하기를 사모하는. 그래서 무릎 꿇는 자의 복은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서 복이 임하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 자, 오늘 지난 주간에 이어서 여호와께서 주시는 복, 계속 반복해서 나오는 말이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라는 말입니다.
이 말은 복을 주시는 주체가 하나님이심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복과는 완전히 구별, 구분되는 거죠. 오늘 세상과 구별되는 복을 주시는 이 중요한 축복 속에 저와 여러분이 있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첫 번째로 승리와 보호의 복입니다. 칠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너를 대적하기 위해 일어난 적군들이 네 앞에서 패하게 하시리라. 그들이 한 길로 너를 치러 들어왔으나 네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하리라. 대적하는 적군, 이스라엘을 대적하기 위하여 일어난 적군을 의미합니다. 내 앞에서 패하게 할 것이다. 하나님의 승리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게 해 주실 것이다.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도망간다는 말은 완벽한 승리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팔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네 창고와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고 <clears throat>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시는 땅에서 내게 복을 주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말씀 순종하는 자를 찾는 즉시 하나님이 시행할 것이다. 창고와 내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릴 것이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안에서의 자들 모든 일에 복을 주실 것이다 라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로 성민이 되게 하시는 복입니다. 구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내게 맹세하신 대로 너를 세워 자기의 성민이 되게 하시리니 이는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할 것임이라. 맹세하신 대로 시내산에서 하신 하나님의 맹세를 의미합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 육 절에 보니까 이스라엘이 거룩한 나라와 거룩한 백성이 될 것이다. 제사장 나라가 될 것이다. 자기의 성민이 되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요 제사장 나라로 세워주실 것이다. 그래서 그 길로 행할 것이다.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세계복음화의 길로 나아가야 할 것이다. 땅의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이름이 구별되게 불려지는 것을 보게 될 것이고, 그것을 통해서 두려워하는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는 것을 보고 두려워하게 될 것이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구 절에 보니까 이 성읍이 세계 열방 앞에 기쁜 이름과 찬송이 될 것이고, 그리고 이 중요한 걸 통해서 어, 세계 열방이 두려워하며 떨게 될 것이다.
세 번째로 <clears throat> 머리가 되게 하시는 복입니다. 십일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네게 주리라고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서 네게 복을 주사 네 몸의 소생과 가축의 새끼와 토지의 소산을 많게 하시며, 맹세하신 땅에서 복을 주사 젖과 꿀이 흐르는 땅임을 증거하는 출애굽기 삼 장 팔 절의 말씀처럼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했습니다. 소산을 많게 할 것이다. 자손의 번성과 가축과 토지의 소산을 많게 하시는. 십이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너를 위하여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를 여시사 네 땅에 때를 따라 비를 내리시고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리니 내가 많은 민족에 꾸어줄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할 것이요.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를 여시는, 그러면서 뭐죠? 때를 따라 비를 내리시는. 레위기 이십육 장 사 절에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때를 따라서. 그러면서 말하느냐, 너는 많은 민족에게 꾸어줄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하게 될 것이고, 십삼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너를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시며 위에만 있고 아래에 있지 않게 하시리니 오직 너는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고 지켜 행하며 머리가 될 것이다. 머리와 위에만 있게 되는 명예와 그리고 존귀의 복을 주실 것이고, 십사 절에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그 말씀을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다른 신을 따라 섬기지 아니하면 이와 같으리라. 치우치지 아니하는, 다른 신을 섬기지 아니하면 모든 복이 성취될 거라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여호와께서 주시는 복은 승리와 보호의 복이다. 말씀 순종하는 즉시 하나님이 명령하실 것이고 성민이 되게 하시는 모든 민족 가운데 구별된 백성으로 삼으시고, 그리고 어, 이 하나님이 성민이 되게 하시는 이걸 통해서 어, 하나님의 증거 앞에 모든 이방 나라들이 두려워하며 떨게 될 것이고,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를 여시사 때를 따라 비를 내려주시는, 그러면서 머리와 위에만 있게 되는 하나님께서 명예와 존귀의 복을 주실 것이다. 그래서 결국 우리에게 뭘 말하냐? 치우치지 아니하고 다른 신을 섬기지 아니하면 그대로 성취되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역사가 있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